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비상사태에 대해서 진상조사 중간 발표를 하겠습니다. 네, 이 진상을 철저하게 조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지금 이 사태에 대해서 어, 유명 방송국 관계자까지 에, 지금 연락이 오고 있는 그러한 에, 정황입니다. 네, 그 정도로 사회적 에, 관심사가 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진상을 조사하는 것, 에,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에, 저희들은 에, 최후의 오 분이다. 네, 이런 그 군가도 있는데 그 정신으로 지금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결국에는 에, 처벌, 에, 처벌과 에, 많은 사람들에 대한 피해 보상이 에, 이루어져야 한다. 에, 이것을 목표로 우리가 에, 달려왔던 것입니다. 네, 그런데 지금 많은 제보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제보 내용이 아주 구체적으로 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에, 한 임원이 에, 우리가 규탄하고 있는 대상자와의 에, 미팅, 에, 미팅이 비밀리에 에, 추진되고 있다라는 그러한 내용이에요. 근데 저는 에, 제가 전략위원장을 맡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에, 그러한 사실들에 대해서 전혀 몰랐고, 저뿐만 아니라 에, 중책을 맡고 있는 다른 에, 몇몇 임원들도 전혀 그러한 사실들을 에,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에, 그러다가 여기저기에서 에, 제보가 들려왔고 그 제보를 가지고 에, 확인하는 과정, 에, 그 과정이 지금의 에, 현 상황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에, 보시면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저희들이 에, 상황을 에, 검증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에, 이 부분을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들은 에, 우리는 중단 없는 전진을 해 나갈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 가장 에, 중요한 부분이다. 에, 우리가 에, 사회에 공식적으로 이 문제를 제기하고 에, 그리고 이 길을 에, 감에 있어 에, 단순하게 그냥 에, 여기서 중단할 일은 아니다. 에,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한 분의 이 제보 상황은 이렇습니다. 에, 제가 본 대로 들은 대로 에, 말씀을 드립니다. 에, 지난 십이월 이십팔일 에, 고소장과 탄원서를 보내려고 에, 사무실에 갔다라는 거예요. 에, 그날 성급하게 에, 서울 무슨 법원에 에, 탄원서 에, 두 시 무렵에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에, 그리고 이십팔 일 날짜를 잡은 이유는 이십구 일까지 에, 도착해야 올해 안에 탄원서와 고소장이 제출되는 것으로 생각하였기에 날짜를 이십팔 일로 잡았고요. 에, 당일 탄원서 고소장 작성 중에 에, 사무실에 온 손님이 있어서 에, 대화를 하시더군요. 에, 나는 누구인지 모르고 자리를 피해서 이를 보던 중 에, 이야기를 들어보니 에, 이 종교시설 관련 에, 그 교주의 말이 에, 나오기에 에, 이 임원 방에 들어가 보니 에, 어떤 사람이라고 소개하였고 그 사람은 모두 경계하는 사람이라고 에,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에, 무슨 일로 왔는가 에, 하고 물으니 대화를 좋게 풀어가자고 중재한다는 식의 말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에, 그래서 에, 이 교주에 대해서 일 년 이상을 지켜본 바 한 번도 반성한 적이 없고 에, 거짓말을 계속하여 에, 법적인 고소를 해야 하는 것이기에 에, 교주와 담합이나 협상은 불가능하다고 판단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에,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에, 교주와의 만남은 삼가해야 된다고 판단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 한 분의 에, 이게 증언 내용입니다. 네, 그리고 에, 그러면서 에, 올해 에, 일월 사일 에, 아주 이 날짜까지 이렇게 에, 표기하고 있고 에, 사무실을 찾았는데 에, 그 교주의 관계자로 추정되는 자가 찾아왔냐고 물었고 에, 어떤 이야기가 진행되었는가 물었고 에, 답변은 다음 주 어, 화요일에 에, 교주와 호텔 에, 커피숍에서 숍에 약속이 잡혀 있다고 답변을 하셨지요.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한 겁니다. 네, 확인차 질문을 한 그러한 모습이고요. 네, 그러면서 교주와 만나기로 약속했다고 말씀하셨죠. 네, 이렇게 단톡방에서 질문을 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서 임원이 만나기로 약속되었다고 하셨죠. 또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는 그러한 단톡방의 모습이고요. 네, 그러면서 이 증언자는 임원이 답변은 만날 사람은 누가 뭐래도 만나겠다고 하셨고, 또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명단에서 빼라고 말씀하셨고, 더 이상 저는 만나는 것은 자유이나 종대협 대표로 만나는 것은 종교범죄대책협의회를 줄임말이죠. 종대협. 절대 안 된다는 판단을 하였고, 임원의 말씀대로 정의하신다면 종대협 대표직을 사임하고 만나겠다고 판단하여 종대협 밴드에 이런 사실을 간단하게 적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스스로 밴드에서 탈퇴를 기다렸으나 탈퇴를 하지 않아서 대표 직함으로 만나는 것은 절대 안 된다고 판단을 하여서 강제 탈퇴를 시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에, 그리고 에, 저 혼자, 네, 그러면서 정리 요약하자면 에, 교주의 관계자로 추정되는 자가 에, 사무실에 찾아왔을 때 에, 제가 쓴 고소장과 탄원서를 에, 그 관계자로 추정되는 자에게 에, 임원은 주었고, 네, 임원은 주었고, 에, 결국에는 에, 교주의 관계자로 추정되는 자에게 이제 에, 고소장과 탄원서를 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중재한다고 했던 일이 있었고, 에, 다음 주 에, 화요일 에, 교주와 임원이 만난다고 에, 임원은 말씀하셨고, 에, 만나면 함정에 빠지게 된다고 말씀드렸고, 에, 그래도 만난다고 말씀하셨고, 종대협 명단에서 빼라고 말씀하셨고, 에, 저는 빼라는 말씀을 사임으로 에, 완화하여 표현하였고, 에, 자진 사-, 탈퇴를 기다렸으나 사퇴하지 않아 강제 탈퇴하였던 점이 사실입니다. 네, 이렇게 <clears throat> 증언자는 에, 얘기를 하고 에, 있습니다. 네, 상황이 이제 이렇게 에, 전개가 에, 되고 있는 에, 그러한 정황이고, 여기에 대해서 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에, 이 임원의 이제 에, 답변이죠. 네, 그래서 에, 임원의 답변을 요구한 상황입니다. 공개적으로 에, 임원의 답변을 요구한 상황이고, 에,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증언자의 말, 에, 증언자의 말, 그리고 또 에, 외부에서 제보자들의 말이 에, 굉장히 일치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굉장히 에, 구체적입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에, 그 임원은 명확하게 입장 발표를 해야 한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지금의 에, 사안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들은 에, 사적인 영역이 있고 공적인 영역이 있는데 이미 에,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에, 그 규탄 대상자를 향하여 많은 사람들이 함께 싸우고 있었습니다. 에, 어떤 분들은 얼굴 공개하고 인터뷰에 나서기도 하고 용기를 내서 또 그 피해자 가족들이 나서기도 했고, 또 한 간암 환자의 에, 가족들을 에, 설득하여 에, 결국에는 에, 방송에 그게 두 번 나갈 에, 상황 속에서 그 가족들의 심리는 얼마나 에, 많이 아팠겠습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고 있는 그 자에 대한 처벌과 더불어서 에, 우리가 명확하게 에, 진실을 규명하는 입장에서 그동안 싸우고 있었던 것이요, 에, 것이죠. 그런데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임원이 에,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라면, 네, 사실이라면 에, 이거는 독단적인 그러한 행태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에, 뿐만 아니라 중요한 것은 에, 지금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 그 임원은 에, 사실을 분명하게 답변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사실이냐 아니냐. 에, 지금 에, 교주의 관계자로 추정되는 자가 찾아온 거, 에, 그리고 여기에 대한 많은 제보들, 에, 뿐만 아니라 에, 지금 이 증언자의 발언은 아주 구체적이에요. 그래서 에, 심지어는 일월 사일에 만나기로 했다. 에, 여기까지 이렇게 에, 구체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래서 일월 사일이다 그러면은 에, 굉장히 에, 일월 사일이 아니죠. 네, 일월 사일이 아니라 에, 요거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주 화요일. 네, 그래서 에, 다음 주 화요일, 네, 다음 주 화요일이라고, 네, 일월 사일에 찾아갔더니 다음 주 화요일에 에, 이 교주와 에, 호텔, 에, 커피숍에서 약속이 잡혀 있다라고 답변을 에, 했었죠. 이렇게 되물고 있는 것입니다. 네, 에, 일월 사일은 제가 정정을 하고 일월 사일에 갔더니 에, 다음 주 화요일, 그러니까 에, 뭐 구 일이 되겠네요. 네, 얼마 남지 않은 그러한 상황이죠. 에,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뭐 저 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에, 임원이 에, 분명하게 입장을 에, 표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의혹을 더 키울 이유가 없죠. 네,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은 에, 이것을 어떻게 에, 본인이 사적인 단체도 아니고 여기도 보면은 에, 뭐 탄원서라든지 에, 또는 고소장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명의로 진행이 됐는데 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핵심 임원들과 논의 없이 에, 이런 것이 결정되어 가지고 에, 이런 내용들이 외부에서 들려오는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에, 우리는 명확히 알아야 할 에, 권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그 임원은 에, 가감없이 진실과 사실을 에, 분명하게 에, 답변을 해야 한다, 이렇게 요구하는 바이고요. 에, 한 유명 방송국에서도 이 부분에 관련해서 에, 질의를 하셨고, 저는 에, 있는 사실만 근거를 가지고 에, 한치의 오차도 없어야 되기 때문에 근거를 가지고 답변을 한 상황이고, 에, 제가 보는 문제는 에, 지금 최후의 오 분, 네, 고지가 에, 가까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철저하게 에, 지금 마지막까지 싸워야 할 에, 그러한 상황이고, 또 중요한 것은 에, 각종 우리가 어떤 일을 전개함에 있어서 에, 교란이라든지 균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입장이고요. 에, 아무리 종교범죄대책협의회의 에, 비상사태가 터져, 터졌다라고 할지라도 에, 변함없이 저나 에, 또는 공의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에, 해결하는 방향을 가지고 에, 나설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에, 말씀을 드리고, 이러한 부분들이 에, 이미 에, 많은 부분에 공개가 됐기 때문에 진상을 조사해서 은폐할 문제가 아니고 축소할 문제가 아니고 진상을 조사해서 명확하게 회원들과 국민들, 방송국에 명확하게 알려야 한다라는 입장이고, 우리의 목표는 변함이 없다라는 그러한 부분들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